안녕하십니까. 크리스찬 디올 꾸띠르 코리아의 이정아 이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일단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이제 지금 현재는 크리스찬 디올 꾸띠르 코리아, 지금 화장품 쪽은 저희 피씨디라고 해서 Perfume and Cosmetic of Dior이라서 피씨디라고 하는데요. 거기는 천 명 이상의 조직이고 다른 별도 법인이고요. 저희는 어, 그 패션 쪽, 패션 그 의상이라든가 핸드백 그리고 향수, 시계 이런 쪽에 아, 패션 브랜드입니다. 그래서 꾸띠르 코리아라는 쪽의 꾸띠르가 제가 맞춤 드레스 뭐 이런 쪽에 오띠 꾸띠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, 맞춤이라는 뜻이고요. 그래서 크리스찬 디올 꾸띠르 코리아에서 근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방금 우리가 뭐 스타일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 다음에 역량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역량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. 삼십 분 안에 되게 짧은 시간이라 역량만 가지고 하루 종일 어, 저기 강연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가려고 합니다. 아, 저 오늘 반차 내고 왔어요. <laughs> 회사에서 재능 기부를 위해서 가치가 반나절에 제 그 반나절의 급여만큼이나 되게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이 인터랙티브한 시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저는 인사를 그 처음부터 내가 인사 관리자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할 수 있는 거, 그 과목이 제일 잘하는 과목이 아, 영어였어요. 어, 수학은 그 뭐 요즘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좀 창피한 얘기지만 수학 그 전국 그 성적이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전국에서 정말 뒤로 세 본 적도 있고요. <laughs> 수학 성적은요. 근데 영어는 항상 전국에서 어, 삼 등, 일, 이, 삼 등 안에만 들었어요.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못했어요. 영어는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래서 저희 동생이 제일 얄미운 게 하, 아, 그 공부를 할 때 시험을 본다라고 하면 그 교과서를 한번 읽어보고 자요, 일찍. 그런데도 일 등을 해요. 저는 정말 달랐어요. 저는 조금 노력하고요. 그닥 그렇게 똑똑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제가 스스로 생각할 때도 그냥 열심히 어, 좀 어떻게 보면 독하다 하고 싶을 정도로 하나 좋아하는 거는 미친 듯이 하는데 별로 관심 없으면은 관심 없어요. <laughs> 그런 상황인데 왜 인사가 되었느냐 하면 제가 저, 제 나이 스물여섯 살 때, 물론 제가 타, 다른 어떤 강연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제 스물, 제 나이 스물여섯 살 때 저희 아버님께서 그, 어, 그 블러드 스트로크, 중풍으로 쓰러지셔가지고 삼 개월간 코마 상태로 계셨어요. 당시에 동생은 남동생 하나밖에 없는데 동생은 이제 군대를 간 상황이고요. 그래서 조금 굉장히 그 보기에는 되게 온실 속의 화초처럼 <laughs> 보이지만 굉장히 드라마 못지않은 굴곡 있는 삶을 <laughs> 이십 대부터 아, 좀 장녀로서 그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. 그래서 이십 대부터 저기 부모님 생계비, 뭐 동생 학비, 그리고 뭐 결혼 학, 결혼 자금 등등등 많은 financial적으로 저희 그 재정적으로 가족들한테 좀 헌신적인 편이었어요. 그러다가, 어, 그러다 보니 내가 어떻게 하면은, 어, 조금 더 그 내 직업을 굉장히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 스무, 이십 대 후반부터 어, 많이 좀 집중적으로 하게 됐어요. 그래서, 어, 나는 처음부터 이제 고등학교 때 생각했던 게 국내 기업은 솔직히 재미없다고 생각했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여자, 여자고 그래서 좀 다양한 인종들과 굉장히 좀 펀하게 일하고 싶은 그런 면에서는 국내 기업의 어떤 좀 짜여진 틀보다는 다국적 기업이 조금 저한테는 숨이 쉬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, 난 다국적 기업을 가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취업을 준비할 때 열 개의 그 열 개의 다국적 기업 쪽에다가 제 이력서를 그냥 보냈어요. 오픈 포지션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그냥 보냈어요. 그리고 보낼 때 저는 비서 또는 인사 쪽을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 장점에 대해서 굉장히 부각하는 레주메를 보내드렸어요. 그런 가운데 다섯 군데 회사에서, 어, 콜이 와서 인터뷰를 했고요. 그 중에 두 군데가 파이널을 갔는데 한 군데는, 어, 마케팅 포지션이었는데 의외로 저는 인사나 또는 비서 쪽을 포지션을 지원을 했었는데 마케팅에 관심이 이, 있느냐며 다국적 기업에서 연락이 왔었고 한 군데는 인사 쪽이었어요. 그게 이제 로-, 락웰 오토메이션이라는 회사였고요. 그래서 저는 크게 처음부터 어, 뭐 제 역량을 분석하고 막 그런 거는 아니었어요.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. 그렇지만 한 가지 영어를 굉장히 좋아했고 또 고등학교 때부터 아, 나는 다국적 기업 쪽에 내 적성이 맞, 맞는구나라는 그 한 가지는 제가 좀 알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서, 어, 한 가지 또, 어, 약간 그 기름을 부은 역할은 뭐냐면 저희 아버님이 쓰러지시다 보니 좀 더 헝그리 정신을 가지고 한 군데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그 계기가 되었다는 걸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싶었고.